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먼데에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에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않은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은 중생, 곧 거듭남에 관하여 묵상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늦은 시간 예수님을 찾아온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 당시 성공한 인물이었고요. 유대교에 있어서는 철저히 에, 율법을 지키며 경건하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께 나와 말합니다. 나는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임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행하는 일을 보니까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그런 일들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요. 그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는 하나님에 관하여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정통하다고 자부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처음 들었습니다. 그래서 놀라 묻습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모태에 다시 들어갔다가 나올 수 있습니까? 그래요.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말씀으로 믿음으로 새롭게 태어나지 않으면 그가 하는 종교적인 행위는 쓸데없는 일이 되고 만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과 같아요.
우리의 조상들은 나무 밑에, 고목이나 또는 큰 바위 밑에서 자식들을 위하여, 집안의 일을 위하여 잘 되기를 빌었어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나무가 과연 나의 소원을 들어줄 수 있을까요? 바위가 과연 우리의 소원을 들어줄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해야죠. 하나님은 그 질문을 하라고 우리에게 이성을 주셨잖아요. 그런데 그건 질문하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열심히만 하면 하늘이 감동하고 하늘이 감동하면 나의 소원을 들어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리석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할 때 나는 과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인가를 질문해야 하지요. 왜냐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기 때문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거듭난 사람입니까? 진지하게 묻는 일로부터 신앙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한 번 태어나 두 번 죽습니다. 모태에서 태어나 살다가 육신의 죽음을 맞게 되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두 번째 죽음을 맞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요, 두 번 태어나 한 번 죽습니다. 어머니에게서 태어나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그 사람은 육신의 죽음이 끝입니다. 죽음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삶을 살기 때문이죠. 이런 거듭남의 변화는 들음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십삼 절이죠. 너희 먼 데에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느라 교만을 드러내느라 주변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고통 속에 몰아넣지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삶이 무너집니다. 그러나 경건한 사람은요, 고통 중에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은 그 삶이 다릅니다. 십사 절이죠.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사람은요, 작고 큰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그리고 위기의 순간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지요. 그러면 그 사람의 삶은 위기가 새로운 기회가 되는 거예요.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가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과 가까워진 사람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꿈꾸며 행함으로 하나님을 유일한 도움으로 구원으로 삼고 살게 돼요. 그래서 그분이 오늘도 살아서 나를 도우시며 나의 능력이 되신다는 사실을 경험하기 때문이에요. 그는 끊임없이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되고요, 알 수 없는 기쁨이 그 속에 넘치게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그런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듣는 일을 통하여 삶의 변화를 꿈꾸게 해달라고요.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일들을 경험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듣게 하옵소서. 듣는 일로부터 변화와 깨달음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시기 나 자신을 위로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소망을 얻어 좌절하고 절망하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런 날 되게 하옵소서.